아멘.
오늘 이렇게 화창한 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또 이렇게 귀하고 복된 예배 자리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처럼 각 성전에서 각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오늘 이렇게 모든 가정과 가족 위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번 한 주간 제 마음이 약간 좀 무거웠어요. 근데 오늘도 이 마음이 약간 좀 무겁습니다. 이 목회자들의 마음은요, 성도들이 잘 되고 뭔가 하나라도 얻고 혹 잃는다 할지라도 거기서 다시 뭔가 깨달음을 얻고 일어설 때에 그게 목회의 기쁨이고 목회자의 마음이거든요. 근데 이번 한 주간은 저희 집 큰아이도 이 발목이 좀 삐끗해서 좀 반기불수하고 오늘 아침에 우리 이상수 권사님을 이렇게 뵀는데 예전 같으면 씩씩하게 이렇게 내려오시는데 이렇게 옆에 이 난간을 잡고 천천히 오시길래 왜 그러시지? 혹시 또 어디로 오신가 해서 가서 뵀더니 이 발목을 좀 삐끗하셔가지고 그런데도 이렇게 또 주의 성전에 올라오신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혹시 내 탓은 아닌가라고 하는 마음이 드니까 마음이 좀 그래요. 그래서 아마 바라기는 여러분 삶 속에 안 좋은 일, 인상 찡그리는 일, 불편한 이런 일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이번 한 주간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일로 역사하심에 그냥 그 좋은 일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성숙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러니까 하다 보면 다리 삐끗할 수 있어요. 하다 보면 다리 반기부수할 수 있어요. 살다 보면 마음 불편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가느냐, 안 좋은 으로서 이끌어갈 때는 그거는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한 걸음 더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좀 더 긴장하고 실수하지 않도록 한다 그러면 그 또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눈동자와 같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심에 이번 지난주 못 누렸던 은혜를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뭘까요? 여러분, 부모님 되신 여러분들 자식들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 가지고 계십니까? 아마 부모의 마음이, 자식을 향한 부모의 마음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신명기 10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내 행복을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고 부모가 자식을 향한 마음 또한 그 자식, 못난 자식이든 잘난 자식이든 행복하게 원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게 부모의 마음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제 개인적으로는요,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시고 가족을 주신 이유, 그리고 이렇게 교회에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이유는요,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아멘.
가정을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행복하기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 그러면 내 옆에 있는 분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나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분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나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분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서로 인사 나누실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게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행복하세요? 참 당황스러운 질문이죠. 자, 그러면 우리 대답은 이럴 수 있어요. 불행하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행복하지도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혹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시는데 왜 우리는 불행하지는 않지만 행복하지도 않을까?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5월의 넷째 주, 가정의 달 5월의 넷째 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족이 행복하고 우리의 교회가 행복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네, 네잎클로바예요. 사람들은 이 네잎클로바가 이게 무슨 꽃말이 있냐 하면 뭔지 아십니까? 네잎클로바? 행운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네잎클로바를 발견하면요, 따가지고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책갈피에 끼워두든 어떤 사람들은 로또 복권을 사요. 왜냐하면 이 행운을 상징하는 네잎클로바를 봤다고, 땄다고, 가졌다고 좋다고 기대하면서 로또를 사든 뭐 이럽니다.
자, 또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세잎클로바예요. 근데 여러분 세잎클로바를 많이 봤어요? 네잎클로바를 많이 봤어요? 세잎클로바. 이 세잎클로바는 흔해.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세잎클로바의 꽃말이 뭔지? 뭔지 아세요? 뭐냐면 행복이에요. 행복. 이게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그동안 스쳐 지나왔던 이 네잎클로바를 찾기 위해서 스쳐 지나왔던 수많은 세잎클로바는요, 행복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몇 개 없는 이 네잎클로바, 행운을 얻기 위해서 수많은 행복을 뒤로하고 행운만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세잎클로바는 우리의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주변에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분들을 통해서 나에게 행복을 주시려고 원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고 흔하지 않은 행운, 네잎클로바를 쫓아다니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가족은 뒤로 하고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이 내 삶의 우선순위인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행운도 좋다. 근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행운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행복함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같은 맥락이에요. 먼저 오늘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하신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신 정황을 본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감람산을 갈 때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예수님의 이 땅에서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감람산에 가가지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겟세마네 기도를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십니까? 잡히셔서 고난받다가 돌아가시잖아요. 이제 얼마의 시간이 안 남은 거예요. 예수님은 잡히셔서 돌아가시게 되면 이제 제자들은 남게 되는 거죠.
자기들의 선생을 잃은, 중요한 것을 잃은 상실의 아픔 가운데 있는 이 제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하면 그 기쁨이 충만함 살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있어서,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중요하다라고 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 한번 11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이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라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이 말씀을, 이 말을 한 이유는 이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그 기쁨을 제자들에게 전해주는데, 그래서 이 제자들의 안에 있는 그 기쁨이 충만하게, 많은 게 아니에요. 충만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케 되기 위해서는 그럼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몰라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알게 될 때, 깨닫게 될 때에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그 말씀이 뭐냐? 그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면서 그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함으로, 기쁨이 충만함으로 곧 그것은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그 말씀, 이것을 이름은 그 말씀이 뭐냐? 자, 우리 한번 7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요, 7절 이 말씀은 우리가 지난 3월 달에 한번 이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나눌 때에 한번 같이 나눴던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 오늘 좀 관점을 달리해서 오늘 7절 말씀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하시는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제 조건이 무엇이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전제 조건이 되어졌을 때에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자, 이 전제 조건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거하다라고 하는 거다라고. 그럼 이 거하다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적인 뜻이 무엇이냐? 점령하다 이런 뜻이에요. 꽉 채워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히 그걸로 도배된다 이런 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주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어떻게 된다? 꽉 채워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점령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빈 군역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되어졌을 때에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구할 때 다 이루어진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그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어떤 것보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는 거고 진리의 말씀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든 우리는 순종합니다 라고 하는 그 결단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비로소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질 때에 그 예수님 안에 있는 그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행복의 비결이다라고 하는 거죠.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상황이나 환경을, 조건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상황이나 환경 조건을 무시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를 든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왜 불평과 불만, 원망을 그렇게 자주 해댔습니까? 여러분, 그들은 정말 은혜 받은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들이 출애굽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광야 40년 생활을 하면서요, 이전에도 이후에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아멘.
그런데 그들은 환경이 바뀔 때마다 그때마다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그 엄청난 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원망하면서 불평했느냐?
환경을 봤기 때문에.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까먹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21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아멘.
아멘.
이들이 왜 불평불만했느냐? 먹고 마시고 자는 이런 문제 때문에 그들은 걱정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그들의 부족함이 없었다. 옷이 헤어졌다? 아니, 안 헤어졌다. 발이 부러졌다? 아니, 부러지지 않았다. 그럼 누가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환경을 책임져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걱정과 근심되는 것들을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모든 염려와 걱정과 불안 누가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환경은 파악하고 분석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 파악된 환경과 그 분석된 결과로 사람들은요, 기쁨을 빼앗겨요. 아유, 그거 분석했더니 파악했더니 그거 안 된다 그래요. 아유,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러면서 행복을 빼앗기고 기쁨을 빼앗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 환경이, 그 상황이 우리를 불편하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런 것들이 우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세 보세요. 같은 상황이잖아요. 같은 환경이잖아요. 그런데도 그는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조금 더 흔들림 없이 이스라엘의 지도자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끄셨던 그 하나님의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실 줄 그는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 자기들을 집어삼킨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 모세는 믿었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이 모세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이 모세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상황 속에 그 상황을 분석하고 파악은 했지만 그 상황 속에 흔들리진 않았다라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만큼
우리 안에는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 얼마만큼 받아들이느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만큼 채워지느냐, 그만큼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불행하진 않지만 행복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느끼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어떻게 보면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채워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붙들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삶의 중심으로 붙들고 나갈 때 채워지는 것만큼 주님의 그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한번 9절, 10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9절, 10절 짧은 두 절의 말씀, 근데 이 짧은 두 절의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구절이 있는데, 나의 사랑 안에 뭐라고? 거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얘기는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한다 라고 하는 이 뜻은 점령한다, 채워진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제자들에게 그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심지어는 당신을 잃은, 스승인 당신을 잃은 그런 극한 상황 속에서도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질 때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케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인 동시에 누구에게 주신 말씀일까요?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라고 해요. 그러면 예수님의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예수님의 그 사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졌느냐? 오늘 이 말씀, 9절 말씀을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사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에서부터 출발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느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셨느냐? 요한복음 여기저기에 나타나는데 한번 대표적인 말씀을 보면 요한복음 3장 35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5장 20절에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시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셔가지고요, 만물에 당신께서 창조하신 만물의 모든 권한을 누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 주셨다라고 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셔서요, 당신이 행하는 모든 일들에게 누구에게 보이셨다? 예수님에게 다 보여주시고 미리 말씀해 주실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셨다라고. 그 사랑을 받은 예수님은 내리사랑이라고, 사랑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누구에게 주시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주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그 사랑을 고스란히 다 쏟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 다 흘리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까지 그 사랑을 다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얘기, 예수님께서 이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감격하고 뭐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한다라고 하는. 오히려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유 또 저 얘기네 라고 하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까지 든다라고. 그럼 왜 그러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이 말씀에 힌트가 있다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꽉 채워져야 된다라고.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점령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 사랑의 그 큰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친히 이 말씀을 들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께서는 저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진짜 저자 앞에서 예수님께 직접 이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들이 바뀌었습니까? 아니. 얼마 안 있다 예수님께서 잡혀서 가니까 다 무서워서 다 도망갔잖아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사람도 있잖아요. 예수님을 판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직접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모습을 취하다가 나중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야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이전까지는 살기 위해서 도망갔던 사람들이요, 그 이후부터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이 완전히 점령되어지고 꽉 채워진 그 이후서부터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로 세워지기 시작하는데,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 모든 것을 견디며 인내하면서 심지어는 땅 끝까지 순교하는 그 자리에서도 감사하면서 그 십자가를 졌던 사람들이 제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으로 꽉 채워지기 전까지는 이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지만 그 사랑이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채워질 때에 우리는 그 사랑 가운데에 그래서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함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것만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만큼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것만큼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아무리 자동차가 크다 할지라도요, 기름 들어간 만큼 달리는 거예요. 기름 없이 자동차는 달릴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채워지는 것만큼 우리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된 줄 믿습니다.
얼마 후면 잡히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될 그 주님. 반면에 이제 주님을 잃은 상실의 아픔 가운데 살아가야 될 이 제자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 현실을 초월할 수 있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을 오늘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거 말씀 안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야 된다라고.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채워질 때에 예수님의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해진다라고 하는. 여러분, 이 말씀 한 번도 안 들은 말씀 아니잖아요. 마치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세잎클로버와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 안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말씀, 기이한 말씀, 이거는 가끔. 근데 그것이 전부인 양 쫓아다니다 보면 우리는 지치고 엉뚱한 곳에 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쁨, 행복은 내가 무엇을 얼마만큼 가지고 누리느냐, 어디에 사랑하느냐, 이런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본다 그러면 관계에 있는데, 특별히 누구와의 관계냐? 예수님과. 누구와의 관계냐? 하나님과. 누구와의 관계냐? 성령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채워지는 것만큼, 예수님의 그 사랑이 내 안에 채워지는 것만큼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해짐을 믿으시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으로 견인된 이 기쁨과 이 행복이 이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족, 그리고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이 나라 이 민족 구석구석 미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